여러분, 안녕하세요. 할머니는 유치원에서 유치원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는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예요. 오늘은 유치원 교실이 아닌 이렇게 푸르른 공원에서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더욱 설레기도 하고 또 떨리기도 하답니다. 오늘 할머니가 들려줄 이야기는 콩 한 알과 송아지예요. 여러분은 콩 한 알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작은 콩 한 알도 자세히 들여다보고 골똘히 생각해보면 할 수 있는 일이 떠오를 거예요. 할머니하고 손율동 한번 해볼까요? 할머니가 먼저 하면 따라하세요. 콩 한 알 가지고 꽁 한 마리,
콩 하나 가지고 콩 한 마리,
꽁 한 마리 가지고 병아리,
콩 한 마리 가지고 병아리,
병아리 가지고 어미닭,
병아리 가지고 어미닭,
어미닭 가지고 송아지.
어미닭 가지고 송아지.
참 잘했어요. <laughs> 콩 한 알이 송아지가 어떻게 되었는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콩 한 알과 송아지. 옛날 어느 마을에 딸만 셋이 있는 집이 있었어요. 하루는 아버지가 세 딸을 불렀지요. 음, 내년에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생신잔치를 좀 특별하게 하고 싶구나. 너희가 할아버지 생신 선물을 직접 준비하는 것은 어떻겠니? 그동안 할아버지 사랑을 듬뿍 받았으니 할아버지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말이야. 자, 이제 내가 콩 한 알씩을 똑같이 나눠줄 것이다. 이것으로 무엇이 되었든 내년 할아버지 생신 전까지 각자 선물을 준비해 보아라. 방으로 돌아온 첫째 딸은 콩을 집어 던지며 말했어요. 아휴, 요까지 콩 한 알로 할아버지 생신 선물을 준비하라고. 금으로 만든 콩도 아니고. 아휴, 참 기가 막혀서. 언니의 말을 들은 둘째 딸은 깜짝 놀라 말했지요. 어머, 언니, 아버지가 주신 콩을 그렇게 버리면 어떡해. 차라리 밭에라도 심으면 나을 텐데. 난 콩을 밭에 심을래. 밭에 심으면 저절로 알아서 자라겠지 뭐.
두 언니의 행동을 지켜본 셋째 딸은 전혀 불평하지 않고 콩을 바라보면서 골똘히 생각했어요. 다음 날 셋째 딸은 마을 뒷산으로 올라갔어요. 그곳에서 칡 덩굴로 올가미를 만들었지요. 올가미를 만든 그 위에 낙엽을 덮어서 올가미가 보이지 않도록 했어요. 그 다음에 아버지가 주신 콩알을 그 위에 살짝 올려놓고 셋째 딸은 나무 뒤로 숨어서 조용히 기다렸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커다란 꽁 한 마리가 콩 주위에 퍼드득 내려앉았어요. 이리저리 두리번거리던 꽁은 콩을 먹으려고 한 순간 셋째 딸은 올가미의 줄을 힘껏 잡아당겼지요. 꽥 하는 소리와 함께 꽁의 발에는 올가미가 채워졌어요. 우와, 내가 이 작은 콩 한 알로 커다란 꽁을 잡았네. 셋째 딸은 꽁을 들고 시장으로 가서 병아리 한 쌍과 바꾸었지요. 셋째 딸은 병아리를 정성을 다해서 키웠어요. 병아리는 어미닭이 되고 어미닭은 또 알을 많이 낳았지요. 그리고 알을 깨고 나온 병아리의 수는 셀 수 없이 많아졌어요. 드디어 일 년이 지나고 할아버지 생신이 다가왔어요. 아버지는 세 딸을 다시 불렀지요. 작년에 내가 너희에게 콩 하나씩을 나눠주었다. 그래, 너희는 그 콩으로 무엇을 하였느냐? 콩을 버린 첫째 딸은 우물쭈물하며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를 푹 숙였어요. 아버지가 둘째 딸을 바라보니 둘째 딸은 조그만 소리로 말했지요. 저는 아버지께서 주신 콩을 밭에 심었는데 그만 말라 죽고 말았어요. 그도 그럴 것이 둘째 딸은 콩을 밭에 심었지만 전혀 돌보지 않았거든요. 그때 셋째 딸이 뒷마당에 메어두었던 송아지를 데려왔어요. 아버지, 저는 할아버지 생신 선물로 송아지를 준비했어요. 깜짝 놀란 언니들이 샘이 나서 셋째에게 말했지요. 어머나, 이 송아지는 어디서 가져온 거니? 콩 한 알로 송아지를 샀을 리는 없고 설마 남의 집 송아지를 훔쳐온 것은 아니겠지?
할아버지와 아버지도 놀라기는 마찬가지였어요. 궁금해진 아버지가 셋째 딸에게 어찌된 일인지 물었지요. 저는 할아버지께서 아버지께서 주신 콩 한 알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골똘히 생각해 봤어요. 처음에는 걱정이 되었지만 금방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저는 뒷산으로 올라가서 칡 덩굴로 올가미를 만들었지요. 콩을 미끼로 쓰면 꿩을 잡을 수 있겠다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정말 운 좋게도 커다란 꿩을 잡을 수 있었어요. 저는 꿩을 잡고 얼마나 기쁘던지 단숨에 시장으로 달려가서 꿩을 병아리 한 쌍으로 바꾸었지요. 그리고 병아리를 정성을 다해서 키웠더니 병아리는 어미닭이 되고 어미닭은 알을 또 많이 낳고 알에서 깨어난 병아리는 자라서 또 어미닭이 되었어요. 오늘 아침 저는 그동안 키우던 닭을 모두 팔아서 송아지와 바꾼 거예요. 할아버지, 이 송아지는 제가 할아버지께 드리는 선물이에요. 할아버지 생신 축하드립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셋째 딸의 지혜와 노력에 크게 감탄했어요. 호호, 내가 준 콩 한 알이 송아지가 돼서 돌아올 줄은 생각도 못했구나. 언니들도 동생의 노력에 진심으로 감동받았어요. 노력도 하지 않고 불평 먼저 하고 또 포기한 행동들이 무척 부끄러웠지요. 그 후로 세 딸들은 서로 힘을 합쳐서 집안일을 돌보고 부모님께 효도하면서 아주 사이좋게 잘 지냈답니다. 여러분, 할머니 이야기 잘 들었나요? 네. 첫째 딸과 둘째 딸은 콩 하나를 하찮게 여겼지만 셋째 딸은 지혜와 노력으로 할아버지께 송아지를 선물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지혜를 키우고 노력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아까 할머니하고 함께 했던 율동하면서 이야기 마치기로 할게요. 콩 하나 가지고 꿩 한 마리, 꿩 한 마리 가지고 병아리, 병아리 가지고 어미닭, 어미닭 가지고 송아지. 랄랄랄랄랄랄라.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고 신나게 잘 지내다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만나요. 안녕.